안녕하세요. 보물같은집입니다. 자, 오늘은 입주금 1,000만원만 있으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부천의 예쁜 신축 아파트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보실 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인데요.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주방 인테리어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주방에 있는 냉장고 3대까지 다 무상 옵션으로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요, 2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마지막 잔여 세대 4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나머지는 분양이 끝났고 입주까지 다 했고요. 그리고 전세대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하루 종일 채광까지 잘 들어오는 좋은 구조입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입주금 1,000만원만 있으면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이라서요. 자, 그동안의 입주금이 좀 부족하셨던 분들은 오늘 신축 아파트 또 노려볼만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거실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바닥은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매립 조명, 간접 조명, 시스템 에어컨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실이 정말 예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요. 소파는 4인 소파 다 배치 가능하고요. 아트월 자리도 굉장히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대형 TV도 다 들어갈 수 있고요. 정사각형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TV 자리를 또 인테리어 연출을 해주셨고, 자, LED 조명이 들어오는 시계도 이렇게 매립을 해 주셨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창 통창인데요. 정남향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채광이 들어오는 따스한 집입니다. 자, 창문 너머로는 앞에 빌라 단지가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막힘이 전혀 없고요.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반대쪽 주방 보도록 할 텐데 주방도 너무 깔끔하고 예쁜 인테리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디귿자 동선의 주방인데요. 아일랜드 식탁 이쪽에 쓰시면 되고요. 가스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은 이쪽에 준비되어 있고요. 밑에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 시공해 주셨고, 자, 반대쪽에는 냉장고 세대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깊은 수납장인데 팬트리 형태로 수납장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 주방에 식료품이나 여러가지 물건들 보관하는 것도 또 편리하실 것 같아요. 자, 한쪽으로는 무선 충전기도 준비되어 있고 콘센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 선반에 여러가지 주방 소형 가전제품 배치하셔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주방 창문이 커다랗게 시공되어 있죠. 거실과 마창 구조이기 때문에 집안에 환기하는 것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옆에 다용도 공간이 있는데요. 공간이 널찍해서 여러가지 짐 보관하는 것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 실외기랑 보일러실은 이렇게 방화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같이 보셨고요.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자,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고요. 침대는 이렇게 중간에 배치하시고 양쪽 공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장대는 이쪽에 배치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 자, 부부 욕실 깔끔한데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가 있고, 자, 벽체는 300에 600각 깔끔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도 준비되어 있어서 여러가지 필요한 물품들 보관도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에 두 번째 방인데요. 자, 자녀방으로 쓰기에 적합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이 남향이라서 채광이 잘 들어오고요. 침대, 책상, 여러가지 수납장도 다 들어갈 만한 여유 있는 사이즈네요. 자, 다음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방에는 베란다가 있고요. 서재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베란다에는 수전이랑 전기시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워시탁 올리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반대쪽 공간도 넓기 때문에 여러가지 물건들 보관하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구조고요. 자, 조명 거울 설치되어 있고 유리 파티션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샤워 공간 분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무 무늬가 살아있는 타일 시공까지 해 주셔서요. 따스한 욕실 분위기를 또 연출을 해 주셨고, 그리고 현관입니다. 자, 3연동 슬라이드 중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신발장은 위아래 총 4칸, 중간에 매립 선반 들어가 있고요. 외관 소등 버튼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진열장이 있습니다. 밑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시공되어 있고, 여러가지 찻잔이라든지 장식품 이쪽에 보관하시면 예쁜 인테리어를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부천 내동에 가장 예쁜 3룸 신축 아파트 같이 보셨습니다. 자, 여러분 24세대 중에 이제 마지막 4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나머지는 분양이 끝났고 입주까지 다 했습니다. 자, 여러분 입주금 1,000만원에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입주금 많이 부족하셨던 분들 오늘 현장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나머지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